ix 오십이고요. 아이엑스 엠 육십도 있고 ix 오십도 가격이 거의 일억 오천으로 많이 올랐고, 보시는 컬러가 여기 어벤츄린 레드, 와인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인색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검은색이랑 이렇게 대비가 돼서 조금 더 어두워 보이고 좀 더 스포티한 모습이 부각이 된 것 같아요. 아이엑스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제 사십만 나오다가 지금은 오십만 나오는데, 오십이 많이 구매하시는 이유는 주행거리도 사백육십사 킬로미터로 굉장히 또 길지만 옵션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아이엑스도 오십을 많이 찾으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고, 바워스 윌킨스 오디오라든가 이렇게 시트 조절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탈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시트 같은 경우에도 파란색 시트가 있고 그리고 레드 시트가 있습니다. 시트 벨트는 이렇게 전기차를 상징하는 파란색 시트 벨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ix50 같은 경우 이렇게 카본 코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전기차임에도 가벼운, 가볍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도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특히 전기차다 보니까 이렇게 센터 콘솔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다이얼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변속기도 그렇고, 하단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센터 콘솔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부분 우드 마감이지만 요것도 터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도 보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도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해주고요. C타입 충전구는 운전석에도 두 개 들어가고 뒷조수석에서도 이렇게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B필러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 차는 굉장히 크지만 이제 뒷바퀴 조향도 삼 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도 괜찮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차박하시기도 괜찮고, 이제 뭐 테일게이트로 열리기 때문에 수납하기도 굉장히 더 편안합니다. 이렇게 하단에도 수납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디퓨저 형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이 됐고 볼륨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엑스 오십도 할인 많이 되고 있고, 저 아이엑스 엠 육십도 할인되니까요. 많이 되니까 아이엑스 엠 육십이라든가 아니면 ix 오십 구매하시면은 되게 또 좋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색깔도 뭐 여러 가지가 있고 시그니처 컬러 같은 경우 이제 Blue Ridge Mountain이고 요거는 이제 red고, 이 Aventurine Red가 고급스럽기도 하고 제일 이쁜 것 같아요. Blue Ridge Mountain 저 파란색보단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뭐 엠 육십을 하셔도 괜찮고, 아이엑스 엠 육십은 재고도 별로 없는 데다가 선택권이 별로 없어요. 일단 재고가 별로 없으니까.